Like a yummy.
Max, it's hot.
야, 이게 너무 예쁜데? 밥이 무슨 이렇게 예쁜, 이렇게 예쁘게 담아갖고 와? 그래, 진짜. 이 디자인 중요해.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여보, 나도, 나도. 스파게티, 스파게티, 스파게티.
Really, Max? Not hot?
오, it's okay? Are you, your hand is okay?
Seriously?
오. <laughs>
아니 근데 벨라랑 맥스는 저걸 잘 먹더라.
아, 그래. 아, 이게, 아니, 섞어 먹는 거 아니고 지금 따로 먹는 거지?
비켜봐, 비켜봐, 비켜, 비켜, 비켜봐.
산토리. 자, 이게, 어. 아니, 근데 산토리를 시키려면은 요걸 따로 시켜야 된다는 거야? 싱아를? 아니면 싱아 말고?
아니 아니야. 싱아는 내가 먹으려고 시킨 거고 산토리를 시킨 거야.
아, 그래? 아, 산, 산토리 콜키지로 백 바트면 된다고?
나 이거 맥주 섞어 먹을까? 세다.
섞어 먹어도 돼. 섞어 먹어도 괜찮지.
왜냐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니, 얼음에다 섞어, 얼음이랑 같이 섞어야지.
이 정도? 얼음은 저기 있잖아.
아.
이렇게?
어, 오케이. 여보, 여보, this is.
아 근데 이걸 아 오케이.
새로 왔어, 왔어, 왔어. 저, 어, 어. 어, 이게 뭐야, 이거? 폭립?
아 근데 너무 많이 시켰는데?
어,
아니 이거 맥스, 맥스 아빠가 또 자기가 산대.
어, 왜? 아, 우리 숙소비?
아니 근데 숙소비는 훨씬 넘지. 오만 원인데 숙소비.
아, 그래.
아무튼 아까
좋다, 좋다. 이게 너무 맛있겠다. 다 나왔어, 이제?
아니 하나가 더 남아.
아, 그래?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laughs> Thank you.
사진 찍었어?
어, 아니, 아니, 사진 아니고 요걸 찍어. 사진 찍어야지. 나 없어. 핸드폰은 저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